소화 불량, 더부룩한 속, 이젠 편안하게 삽주가 답입니다. 늘 더부룩하고 답답한 속 지치셨나요? 여기 소화불량을 날려주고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삽주인데요. 예로부터 귀하게 쓰인 삽주는 백출과 창출로 나뉘어요. 백출은 주로 비위를 튼튼히 하고 기운을 돋우며 몸속 불필요한 습기를 제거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불량, 식욕 부진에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죠. 반면 창출은 맵고 따뜻한 성질로 속을 따뜻하게 하고 위장 운동을 촉진하며 몸속 찬 기운과 습기를 몰아내는 데 탁월합니다. 속이 차서 자주 체하거나 설사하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삽주는 차로 끓여 마시거나 식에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한의사와의 상담 후 자신에게 맞는 섭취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의 지혜로 찾은 편안함. 이제 당신의 위장이 웃을 시간입니다. 언제나 하루 한 건강과 함께 당신의 하루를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일 새로운 건강 이야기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